직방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오늘 제가 온 곳은 경기국제보트쇼 해서 여기가 여러분 무려 킨텍스입니다. 제가 킨텍스 여기 한번 보트쇼 한번 리뷰해 드릴 거고요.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자, 여기가 3일간 했는데 제가 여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카메라에 노출될 수 있답니다, 여러분. 경품 뭐 이런 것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현장 등록 같은 거 하셔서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 여러분 사전 예약 같은 거 잘 찾아보시면은 무료로 해주는 거 되게 많거든요. 저도 한 번 어딘가를 방문하니까 그분들이 계속 추천, 추천, 추천해서 계속 표를 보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잘 확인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보트쇼답게, 이야, 보십시오. 벌써부터 보트 엄청나게 보입니다. 이야, 여기 규모가 장난이 아니네. 오, 저쪽은 뭡니까? 우와, 레이싱걸도 오셨어. 레이싱걸이라고 해야 돼? 보트걸이라고 해야 돼? 와, 저기 보십시오. 저기 보이십니까? 저쪽에 사람이 다 모여 있어요. 야, 그리고 여기가 킨텍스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와봤는데 여기 크긴 크군요. 야, 세텍이랑은 비교도 안 됩니다. 오, 여기가 코엑스보다도 큰 것 같아요, 규모가. 오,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이쪽이 난리가 났어요. 이쪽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취재 현장입니다. 대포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제가 이분들 성함은 잘 모르겠는데 이분들 찍느냐고 지금 난리가 났네요. 유명한 분이신가? 이다의 이런 분이신가? 와우. 자, 보십시오. 뭔가 포토타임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카메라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와. 자, 하지만 저에게는 갤럭시가 있습니다. 갤럭시 울트라로. 이런 게 또 이런 공연장에서 또 엄청나게 인기가 있다고 하죠. 자, 이런 느낌으로. 아, 이분 성함을 모르겠네. 자, 울트라로 한번 당겨보고 있습니다. 자, 진짜 이런 느낌입니다. 취재, 엄청난 취재 여기. 그래도 보트쇼 오니까 또 이런 걸 볼 수 있네요. 딴 데 가면은 보지도 못할 텐데. 이야.
자, 이렇게 이분들이 배를 이렇게, 와, 이런 식으로. 여기 다 모여 계십니다. 어쨌거나. 와우. 엄청난 취재 열기. 자, 여기는 경기국제보트쇼 17회입니다, 여러분. 자, 이분도 있고요. 제가 성함을 알면은 성함을 좀 소개시켜 드릴 텐데, 성함을 모르겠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밑에는 좀 보이면 안 되고, 위에만.
이거 17번.
자, 여기는 이제 혼다 매장인데, 야, 보트 그냥 엄청 크네. 모타는 이렇게 큰데 스크류는 요만합니다. 와, 원래 이렇게 안 맞는 건가? 와, 이런 거 귀여운 모타도 있고요. 이런 모타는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런 배도 있고. 와우. 자, 요거는 야마라고 써 있는데, 야, 이런 것도 멋진네. 이런 식으로 웨이크보드 이렇게 바로 탈 수 있게끔, 아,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구경할 수 있게끔 이런 거 돼 있는 건데, 너무 멋집니다. 와. 이런 거는 이제 인명구조 장비 이런 것도 있는데, 야, 이런 거 멋있다. 에어박스래요. 매직 하우스 보트. 야, 뭐 이런 게 있네. 신기한 거 있습니다. 자, 이쪽은 캠핑카 존이에요. 이런 식으로 캠핑카 같은 것도 되어 있고, 야, 캠핑카가 엄청 멋지다. 아, 이런 거는 딱 일체형으로 돼가지고 너무 좋다. 오, 그쵸? 이렇게 저쪽 것도 그렇고 딱 사이즈가 딱 좋네. 저거는 솔직히 너무 큰데, 야, 이 정도는 진짜 가정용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웰든앤 노마드래요. 3천만 원 할인. 자, 근데 여기 딱 보시면은 경기국제보트쇼 2024 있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라 그런가? 그렇게 사람이 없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일산에서 하다 보니까는 모터쇼 이런 거랑은 좀 느낌이 다르게 보트쇼라 그런지 몰라도, 근데 볼 건 엄청 많은데? 야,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 거 언제 가서 봅니까? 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레이, 아, 레이 캠핑카도 괜찮네. 깔끔하고. 그죠? 어우, 솔직히 요 정도만 돼도 뭐 어디 놀러 가는데 딱 좋죠? 3,310만 원이래요, 요게. 자, 보트쇼 와서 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쪽에 오니까 차만 잔뜩 있네요. 자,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또 서핑 특별관이 생겨가지고 또 이제 서핑 체험할 수 있게끔, 오, 또 이런 게 생겼네. 체험존. 아, 이게 올라가가지고 하는 건가 봅니다. 그리고 서핑 학교 이런 거, 뭐 얘기 같은 거, 오, 애기들 체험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고요. 야, 이런 거 괜찮네. 아, 여기는 경기바다 해가지고 Beyond the Sea, Beyond the Sea, Beyond the Sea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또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오니까 좀 사람이 있네요. 그리고 이거 뭡니까? 야, 배가 뭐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
자, 요거는 이제 보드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는 한 60만원, 70만원 하네요. SUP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딱 올라타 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저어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이런 것도 꽤 비싸구나. 근데 문제는 보관하는 게 문제네. 아, 바람을 넣어서 하는 거군요. 제베 거. 자, 여기는 경기바다 특별전. 자, 또 요런 데 오면은 또 이벤트 하는 재미 있지 않겠습니까? 경기바다에서 또 유튜브 또 구독 이벤트 한다 그래서 요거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또 한번 뽑아 볼게요. 캡슐 뽑기라는데. 자, 요런 식으로 캡슐을 뽑는 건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뽑는 건 그냥 누구나 다 뽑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하는데, 빈 것도 있네. 구석에 있는 걸로 한번 노려볼게요. 자, 삐비리리리리리리리리리. 뭐야? 꽝인가? 꽝도 있나요?
꽝이에요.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요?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요거 카약 탈 수 있는 건데, 오, 이런 거. 요거 옛날에 제가 타던 겁니다, 여러분. 바람 200이라고. 야, 할인해가지고 40만원에 파네. 뭐 전 정가 다 주고 산 거 같은데. 제가 예전에 한번 타던 건데, 요런 거 하나 이제 캐주얼하게 타기 좋아요, 여러분. 기회 되시면은 한번 사서 타보십시오. 이런 건 되게 좋다. 야, 이런 거는, 와, 진짜 배가 단단하고 좋네요. 오, 이런 거 한번 제가 한번 타봤는데 추천합니다. 야. 자, 여기 보시면은 잠시 뒤 4시에 경품 추첨한다고 합니다. 제가 캡슐은 아쉽게 꽝이었지만은 경품 때 제가 설욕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 4시 되려면은 지금 32분이니까 조금 있어야 돼요. 야, 근데 여기는 전반적으로 여러분 뭔가 널찍널찍하니 좋네요. 야, 약간 세텍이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코엑스랑. 야, 여긴 또 뭐예요? 여기 신기한 게 있네요. 무슨 낚시를 하고 있어요. 낚시 이벤트. 아, 이 물고기를 걷는 건가 봐요. 건지는 거. 아, 그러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서 낚시하는 이벤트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와우. 이런 느낌으로. 오, 물고기를 잡는 거네, 이렇게. 자, 저렇게 물고기를 낚는 겁니다. 이야, 이런 느낌으로. 여기 밑에 여기 물고기 보이시죠? 종이 물고기. 진짜 물고기라면 더 재밌었겠다. 요런 또 다양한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이렇게 또 낚시까지 이렇게 같이 하나 봐요, 부스가. 그쵸? 보트랑 낚시랑 또 어울리니까. 오, 또 이런 느낌으로 낚시 캐스팅 체험 이벤트 이런 거 있고요.
이쪽으로 오니까 약간의 이제 먹거리 장터 같은 것도 생겼어요. 노가리, 그쵸. 이제 수산물 같은 것도 이제 같이 팔아야지. 노가리 이런 것도 있고, 먹거리가 빠질 수 없습니다. 근데 냄비는 왜 있는 거지? 뭐 이런 냄비도 있고요. 낚시용품 이런 것도 파네. 이런 데는 육포 팔고 있고, 레토피아 뭐 이런 것도 있고. 어우, 여기는 또 뭐야? 낚시 텐트 같은 거 이런 것도 팔아요. 야. 자, 요쪽에 오니까 뭔가 좀 화려합니다. 이쪽이 이제 뭐 제대로네. 막 낚시용품 같은 거 엄청나게 팔고 있고, 야, 이 낚싯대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도 그러고, 낚시용품 같은 거. 그리고 여기 뭡니까? 야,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까? 되게 유명한 낚시꾼이신가? 낚시꾼?
네, 감사합니다.
뭔가 공개방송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지금.
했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 있고 너무 행복했었는데요.
여긴 어디지?
저희 있습니다.
아, 낚시에서 좀 유명한 분들이신가 봐요.
자, 3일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다이와 메인 스테이지에서 김은미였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와, 인사 나오자마자 끝나네요.
지금부터 추첨권을 뽑아볼까요?
아, 추첨을 하는구나, 또.
네, 마지막
자, 오늘 마지막 날이긴 해도